안녕하세요. 오늘의 건강티비입니다. 혹시 최근에 특별한 증상이 없는데도 평소보다 피로가 오래가고 눈밑이 어두워지거나 피부색이 칙칙해졌다면 간 건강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간은 우리 몸의 화학 공장 역할을 하며 이 중요한 기관이 손상되면 면역력 저하와 소화장애, 심지어는 무증상으로 진행되는 지방간이나 간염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알코올성 지방간은 술을 거의 마시지 않는 사람들도 걸릴 수 있을 만큼 흔해졌습니다. 하버드 의대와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서도 설탕과 정제, 탄수화물, 포화지방 섭취는 간 내 지방 축적을 촉진하고 간 효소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를 높인다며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올리브오일, 녹색 채소, 강황, 브로콜리, 견과류처럼 간 해독을 돕는 음식과 생활 습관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간 기능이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계란 노른자는 간에 괜찮을까? 과일 주스 대신 과일 그대로 먹는 게 더 안전할까? 헬스 보충제나 단백질 쉐이크는 정말 무해할까? 같은 질문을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한 육 단계 가이드를 준비했습니다. 간에 좋은 음식 여덟 가지, 간을 망치는 최악의 음식 여덟 가지, 건강한 생활 습관. 꿀팁 다섯 가지, 피해야 할 나쁜 습관들 다섯 가지, 간 기능 회복을 돕는 영양제 다섯 가지, 그리고 최종 요약과 인사까지. 오늘도 야식으로 기름진 음식이나 달콤한 시리얼을 준비 중이시라면 이 영상이 여러분의 간을 지키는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근차근 안내드릴게요. 일 단계 간 건강에 좋은 음식 여덟 가지. 첫째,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대표적인 채소입니다. 유황 화합물인 설포라판은 간에서 독소를 분해하는 이 단계 해독 과정을 촉진하며 간세포 손상을 줄여주는 항산화 기능도 탁월합니다. 일본 간연구소의 실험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주 삼 회 이상 섭취한 그룹에서 간 효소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가 유의미하게 개선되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쪄서 반찬으로 먹거나 스무디에 넣어도 좋습니다. 둘째, 마늘. 마늘은 강력한 해독 작용과 면역력 증강 효과로 간 건강을 지키는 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마늘 속 알리신과 셀레늄 성분은 간에 축적된 중금속 및 독소 배출을 도우며 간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한의학에서도 마늘을 해독의 대표 식재료로 간주하며 간열을 내려주는 작용이 있다고 설명합니다. 단, 위가 약한 분은 생마늘보다는 구운 마늘이나 흑마늘 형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강황. 강황의 주요 성분인 커큐민은 간세포의 염증을 억제하고 섬유화를 방지하여 간경변으로의 진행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버드 의대 연구에 따르면 커큐민은 지방간 개선에 효과적이며 간 효소 수치를 정상화하는 데 유익한 성분으로 확인됐습니다. 강황은 분말 형태로 음식에 첨가하거나 보충제 형태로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넷째, 비트.
비트는 간세포 재생을 도와주는 베타인 성분이 풍부하여 간 기능 회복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혈액을 정화하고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간 해독 작용을 강화합니다. 동의보감에서도 비트와 유사한 자적채류는 간열을 맑게 하고 담을 배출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스로 만들어 마시거나 샐러드, 볶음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다섯째, 녹차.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간의 염증을 줄이고 지방산의 산화를 촉진하여 간 지방 축적을 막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본 시즈오카 대학의 연구에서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의 녹차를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이 지방간 발생률을 사십 퍼센트 이상 낮춘 결과를 보였습니다. 단, 카페인 과다 섭취는 간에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두 잔에서 세 잔 이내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아티초크. 아티초크는 간 담즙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 기능을 돕고 간 해독 작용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특히 시나린 성분은 간세포 보호에 탁월하며 간염이나 지방간 초기 단계에서 간 수치 개선에 효과적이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간 보호용 약초로 널리 활용되고 있으며 찜, 볶음, 차 형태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일곱째, 레몬. 레몬은 비타민씨와 구연산이 풍부하여 간에서의 독소 배출을 돕고 담즙 분비를 촉진해 간 대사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레몬물을 한 잔 마시는 습관은 간 해독에 매우 유익하다는 것이 다양한 건강자료에서 공통적으로 제시됩니다. 단, 위가 약한 분은 농도를 조절하거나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째, 견과류, 호두, 아몬드 등. 호두와 아몬드에는 아르기닌, 오메가삼 지방산, 글루타티온 등이 풍부하여 간세포를 보호하고 지방 대사를 촉진합니다. 특히 호두는 간세포의 재생을 도우며 혈중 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이라는 미국 간학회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하루 한 줌 이천삼십 지의 무염 견과류 섭취는 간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단, 염분이 많은 제품은 오히려 간에 해로울 수 있으므로 반드시 무염 제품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 단계 간 건강에 좋지 않은 음식 여덟 가지. 첫째, 가공육, 햄, 소시지, 베이컨 등. 가공육에는 포화지방, 나트륨, 아질산나트륨 등 간에 부담을 주는 성분이 다량 함유돼 있습니다. 특히 아질산염은 간에서 해독되어야 하는 대표적인 독성 물질 중 하나로 지속적으로 섭취 시 간세포 손상을 유발하고 간 효소 수치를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미국 간학회에서는 가공육 섭취가 비알코올성 지방간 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둘째, 튀김류와 트랜스지방 함유 식품. 감자튀김, 도넛, 치킨, 과자류 등에는 트랜스지방이 다량 포함되어 있으며 이는 간 지방 축적과 간세포 염증을 유발합니다. 트랜스지방은 간 내 지방 대사를 방해하여 지방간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트랜스지방을 간 질환을 포함한 심각한 대사장애의 원인으로 지정하며 하루 섭취량을 이 지 이하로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셋째, 설탕이 많이 들어간 디저트류. 과도한 당류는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되어 저장됩니다. 이로 인해 비알코올성 지방간이 유발되며 특히 과당 프럭토스는 간에서 직접 대사되기 때문에 더욱 치명적입니다. 케이크, 초콜릿, 탄산음료, 시리얼, 시럽 등은 간 내 지방 축적을 가속화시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매일 탄산음료를 섭취한 실험군에서 지방간 발생률이 이 배 이상 높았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넷째, 흰쌀, 흰밀가루 등 정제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은 섬유소가 제거된 탄수화물로 빠르게 혈당을 올리고 간에서 중성지방 생성률을 높입니다. 흰쌀밥, 흰빵, 국수 등은 당분과 지방이 동시에 과잉 공급되어 간의 지방 축적을 유발합니다. 미국 영양학회에서는 이러한 식단이 간세포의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켜 간염과 간 섬유화를 촉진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다섯째, 마가린과 쇼트닝. 제과류, 냉동식품, 인스턴트 라면에 사용되는 마가린과 쇼트닝은 대부분 트랜스지방이 많아 간 기능 저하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은 간 내 지방 대사를 방해하고 염증 반응을 유도해 간세포를 손상시킵니다. 특히 간에서 장기간 축적되면 간경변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여섯째, 알코올. 알코올은 간 질환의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술은 간에서 분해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생성하고 이로 인해 간세포 손상과 염증이 발생합니다. 지속적인 음주는 지방간에서 간염, 간경화, 간암까지 진행될 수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와 미국 간협회에서는 남성의 경우 하루 두 잔, 여성은 하루 한 잔 이내로 제한할 것을 권고하고 있으며 간 수치가 이미 높은 분은 금주가 필수입니다. 일곱째, 고카페인 음료와 에너지 드링크. 카페인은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과도한 섭취는 간 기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에너지 드링크에는 카페인 외에도 고농도의 당분과 인공 감미료, 합성 비타민이 포함되어 있어 간 해독 시스템에 과부하를 유발합니다. 미국 에프디에이 보고서에 따르면 에너지 드링크 과다 섭취 사례 중 상당수가 간 독성과 관련된 이상 반응을 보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여덟째, 인공 감미료 및 첨가물 다량 함유 식품. 제로 칼로리 음료, 저지방 스낵, 일부 다이어트 보충제 등에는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색소, 방부제 등 인공 첨가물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간에서 해독 과정 없이 바로 축적되거나 간세포 대사에 혼란을 일으킬 수 있어 간 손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도 지나친 가공된 맛은 간기를 손상시킨다고 하여 인위적인 첨가물 섭취를 경계해왔습니다. 삼 단계 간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 및 꿀팁 다섯 가지. 첫째, 충분한 수면과 수면의 질 개선. 간은 밤에 가장 활발하게 활동하며 잠자는 동안 손상된 간세포를 회복하고 해독작용을 집중적으로 수행합니다.
특히 자정부터 새벽 삼 시 사이에 간의 해독 기능이 극대화되기 때문에 이 시간에 깊은 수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간 건강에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수면의학회에 따르면 하루 칠십팔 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취한 사람들의 간 효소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가 더 안정적인 경향을 보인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스마트폰, 티비 등 수면 방해 요인을 줄이고 일정한 시간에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학에서도 간은 밤에 휴식해야 기운이 회복된다고 하여 간의 야간 휴식을 중시합니다. 둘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적당한 운동은 지방간 개선과 간 기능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유산소 운동은 간 내 지방을 연소시키고 간세포의 대사 효율을 높여 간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버드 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주 삼십오 회 하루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등을 실천한 실험군에서 간 기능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운동은 반드시 무리하지 않게 시작해야 하며 매일 이십 분씩 가볍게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 음주 자제 및 간헐적 금주 실천. 알코올은 간에 가장 직접적이고 큰 부담을 주는 물질입니다. 간은 알코올을 분해하고 배출하는 과정에서 아세트알데히드라는 독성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는 간세포에 심각한 염증과 손상을 유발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음주가 간염, 간경변, 간암 발생률을 높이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한다고 밝히며 가능한 한 음주 자체를 줄이거나 간헐적 금주를 실천할 것을 권장합니다. 술을 마시더라도 주 일 회 열두 잔 이하로 제한하고 가능한 한 고지방 안주와 함께 먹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술은 간의 열을 일으켜 정기를 해친다고 하여 지나친 음주를 간 손상의 직접적 원인으로 지적하고 있습니다. 넷째, 체중 관리와 복부 비만 예방. 비만, 특히 복부 비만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체내 지방이 과잉되면 간으로 축적되어 지방간이 생기고 이는 간세포 염증과 간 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체중을 오백십 퍼센트만 감량해도 간 내 지방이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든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체중과 허리둘레를 정기적으로 측정하고 식이조절과 운동을 병행하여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공복 시 체중 기록과 주간 허리둘레 측정은 체중 관리를 습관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관리와 감정 조절. 스트레스는 간 기능 저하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장기적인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간의 혈류를 감소시키고 간세포 재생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레스로 인한 불규칙한 식습관, 음주, 수면 부족 등이 복합적으로 간 건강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명상, 심호흡, 요가, 취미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은 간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습관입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을 감정을 주관하는 장기로 보고 억눌린 분노나 슬픔이 간을 상하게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감정을 너무 오래 억누르거나 폭발시키지 않고 적절히 표출하는 것이 간을 보호하는 방법이 됩니다.
사 단계 간 건강에 좋지 않은 생활 습관 다섯 가지. 첫째, 과도한 야식 및 늦은 시간 식사. 간은 밤 시간에 해독과 재생 기능을 수행합니다. 그런데 야식이나 늦은 시간의 과식은 간의 대사를 방해하고 간세포에 과도한 부담을 줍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음식이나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간 내 지방 축적을 증가시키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밤 십 시 이후 식사를 반복한 그룹에서 간 효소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가 평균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높아졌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늦어도 저녁 칠 시 이전에 가볍게 식사하는 것이 이상적이며 야식은 가능한 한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불규칙한 수면 습관과 수면 부족. 간은 자는 동안 활성화되는 장기이기 때문에 수면의 질과 양은 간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밤 십일 시 새벽 삼 시는 간의 해독 기능이 가장 활발한 시간대로 이 시간에 숙면하지 못하면 간세포의 회복과 해독작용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수면이 불규칙하거나 오 시간 이하로 짧은 수면을 지속하는 경우 간 수치가 증가하고 간 피로가 누적되어 간염이나 지방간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취침하는 습관과 수면 전 자극적 화면 노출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무분별한 건강보조제 약물 복용. 건강을 위해 복용하는 각종 보충제나 간기능 개선제를 오히려 무분별하게 섭취하면 간에 심각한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다이어트 보조제, 고용량 비타민, 단백질 파우더, 운동 전 에너지 보충제 등은 간에서 대사되며 간 효소 수치를 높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천연 추출물이라고 표시된 제품조차 간독성 물질이 포함된 경우가 있어 복용 전 반드시 성분을 확인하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또한 진통제, 특히 아세트아미노펜, 감기약 등을 장기간 복용할 경우도 간독성 위험이 높습니다. 넷째, 운동 부족과 좌식 생활. 운동 부족은 체내 대사 기능을 저하시키고 간내 지방 축적을 증가시켜 지방간과 간 기능 저하의 원인이 됩니다. 특히 하루 팔 시간 이상 앉아서 생활하는 좌식 습관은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고 간세포의 지방산 분해 기능을 방해하여 간내 지방이 쌓이게 됩니다. 실제로 꾸준한 유산소 운동만으로도 간 지방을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킨 사례들이 다수 보고되어 있으며 좌식 생활을 줄이고 매일 가벼운 걷기 운동이라도 실천하는 것이 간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스트레스 과다와 감정 억압. 스트레스는 간의 기를 울체시켜 간열을 일으키고 장기적으로는 간 기능을 약화시키는 주요 요인입니다. 교감신경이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간의 혈류량이 감소하고 간세포의 재생이 억제됩니다. 또한 스트레스에 의해 야식, 음주, 흡연 등의 나쁜 습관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매우 높습니다. 한의학에서는 간을 정서를 담당하는 장기로 보며 억울함, 분노, 긴장감이 장기적으로 쌓이면 간 기운을 막히게 한다고 봅니다.
따라서 정서적으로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주기적으로 해소할 수 있는 활동을 반드시 병행해야 합니다. 오 단계 간 건강에 좋은 영양제 다섯 가지. 첫째, 밀크씨슬 밀크씨슬 실리마린. 밀크씨슬은 가장 대표적인 간 보호 영양제입니다. 그 주성분인 실리마린은 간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간세포막을 안정화시켜 손상된 간세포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여러 임상 연구에서도 실리마린을 세 개월 이상 복용한 그룹에서 간 효소 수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가 유의미하게 감소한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밀크씨슬은 간염, 지방간, 간독성 약물 복용자에게 특히 도움이 되며 하루 십사만 이백십 밀리그램 섭취가 일반적으로 권장됩니다. 식사 후 복용하면 흡수율이 높습니다. 둘째, N-아세틸시스테인 엔에이씨. 엔에이씨는 간에서 생성되는 대표적인 해독 항산화물질인 글루타티온 지엘유티에이티에이치아이오엔이의 전구체로 간세포의 해독 능력을 직접적으로 향상시킵니다. 특히 약물 과다 복용, 알코올성 간염, 독성 간염 등의 치료에 의료용으로 사용될 정도로 그 효과가 강력합니다. 엔에이씨는 간세포 손상을 줄이고 염증을 억제하는 작용을 하며 하루 육천일 이백 밀리그램 복용이 일반적으로 추천됩니다. 다만 공복보다는 식후 복용이 위 자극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비타민 E. 비타민 E는 강력한 지용성 항산화제이며 간세포 내 염증을 억제하고 세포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 엔에이에스에이치에게 유익하다는 연구 결과가 다수 존재합니다. 미국 간학회 에이에이에스엘디에서는 비알코올성 지방간 환자 중 비당뇨군에게 비타민 E 팔백 아이유를 권장하기도 합니다. 다만 고용량을 장기 복용할 경우 출혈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해야 합니다. 넷째, 아연징크. 아연은 간세포 재생과 효소 대사 과정에 필수적인 미네랄입니다. 아연이 부족하면 간에서의 단백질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며 면역 기능도 저하됩니다. 특히 만성 간염이나 간경변 환자에게 아연 보충은 간 기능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본 소화기학회 연구에서는 만성 간질환 환자가 아연을 세 개월간 복용했을 때 간내 암 발생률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하루 천오백삼십 밀리그램 복용이 일반적이며 구리 흡수를 방해하지 않도록 일정 주기로 복용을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째, 유디씨에이 우르소데옥시콜산. 유디씨에이는 간담즙산의 일종으로 간 내 담즙 흐름을 개선하고 간세포 내 독성 담즙산의 농도를 낮춰 간세포 손상을 줄여주는 작용을 합니다. 주로 담즙 정체성 간질환, 간염, 담즙성 간경변 환자에게 의사의 처방하에 사용되며 지방간이나 간 기능 저하에도 보조제로 활용됩니다. 유디씨에이는 간 내 담즙 분비를 원활하게 하여 피로, 소화불량 등의 간 기능 이상 증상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루 백오십 밀리그램에서 삼백 밀리그램을 이 회에서 삼 회 분할하여 섭취합니다. 이 다섯 가지 영양제는 각각 간세포 보호, 해독 작용 증진, 염증 억제, 항산화 기능 등 다양한 기전을 통해 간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영양제의 효과는 개인의 건강 상태, 기존 질환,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며 일부는 장기 복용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므로 반드시 전문가의 상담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육 단계 마무리 요약 및 인사. 지금까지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한 육 단계 정보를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평소 자각 증상이 거의 없는 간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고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이미 상당히 진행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간에 좋은 음식 여덟 가지 브로콜리, 마늘, 강황, 비트, 녹차, 아티초크, 레몬, 견과류는 간 해독과 회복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식품들이며 반대로 가공육, 트랜스지방, 당류, 정제, 탄수화물, 알코올, 고카페인 음료 등은 반드시 피해야 할 최악의 간 해치는 음식들입니다. 또한 충분한 수면, 유산소 운동, 금주 실천, 체중 관리, 스트레스 해소 같은 생활 습관은 간세포의 회복과 기능 유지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반대로 야식, 불규칙한 수면, 무분별한 약물 복용, 좌식 생활, 감정 억압은 간 건강을 조용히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 이와 함께 밀크씨슬, 엔에이씨, 비타민 E, 아연, 유디씨에이 같은 영양제는 간 기능 보조에 도움이 될 수 있으나 어디까지나 전문가의 조언 하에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양제만 믿고 기본적인 생활 관리를 소홀히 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은 일상 속 작은 실천에서 시작됩니다. 간은 우리가 먹는 음식, 선택하는 습관 하나하나에 따라 더 좋아질 수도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이번 콘텐츠를 통해 자신만의 간 건강 수칙을 세워보시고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